꾸꾸 잘 잤어? 응? 아이고 착해라. 시원해? 아침인데 웬일 노랑이가 또 밖에 있네? 너 그러고 밤샜니? 응? 우리 꼬맹이는 여기 안에 있네. 쿠키. 꾸꾸야, 일로 와. 옳지? 엄마가 옆에서 잡을게. 어이구, 안 놀래도 돼, 괜찮아. 어이구, 착해라. 아이고, 착해라. 무겁다, 야. 사백육십삼. 잘했어요. 아이고, 착해라. 아이고, 착해라. 이제 밥 먹자. 알았지? <laughs> 한 입 얻어먹고 간다, 코코. 이제 줄게. 기다려봐. 이거 좀 섞고. 응? 자, 이거 하나 먹어. 옳지? 어, 떨어진 거 먹지 마. 아이고, 잘 먹네. 더 줘. 이제 밥 줄게. 기다려. 아이고, 진짜. 자. 내려와, 내려와. 꼬꼬야. 내려와. 옳지. 아이야, 내 손을 먹지 말고 밥 먹자. 맛있어? <laughs> 골고루 먹어, 알았지? 옳지? 아, 귀여워. 표정 봐. 천천히 먹어. 안 주고. 아유, 우리 코, 코끼리 다리네. 응? 튼튼하네. 응? 튼실해.
그, 아, 이게 열어놓는구나. 왜.
여러분, 꾸꾸집에 손님이 왔습니다.
안녕.
<laughs> 관심 없음.
내가 해도 되나?
어, 만져도 돼요.
꾸꾸 안녕. 실물 드디어 영접이야.
하품한다? <laughs> 참았다.
아, 실제로 보니까 되게 귀엽, 귀엽다.
작죠?
여기도 해도 되나?
응, 응. 지가 불편하면 넣어요.
나 잠,
그냥 살살 하면 돼요.
나 잠깐 터치한다.
꾸꾸, 누구야? 아이고, 좋아.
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, 아이고 시원해. 아이고 시원해.
꾸꾸, 운동해.
와, 신기해.
이렇게 보니까 작네.
장난감 같다. <laughs>
<laughs> 아, 내놔. <laughs> 아, 내놔. <laughs>
음, 미안.
내놔.
엎드려서 잘 먹네.
우리 랑이 탈피하는 모습. 앞쪽 팔, 팔뚝 쪽에 흐물흐물하게 일어나 있고 밥 먹는 중. 지금 모든 애들이 다 탈피를 하려고 하는데 우리 랑이가 탈피를 허물이 막 있네요. 신기하다. 자고 있던 꾸꾸를 깨웠고 <laughs> 잠 덜 깼어. 금계국 처음 먹어보는 거라.
음, 잘 먹네.
응, 잘 먹는데.
꾸꾸야, 황당하지.
빙글빙글 돌아가는 꾸꾸의 하루. <laughs> 알았어. 어이구, 잘 먹네. 왜 그 안에는 안 먹어? 응? 민들레는 수술 좋아했는데. 이파리?
메인.
어이구. 엄마 헹궈줄게. 응, 닦아줄게, 닦아줄게. 아이고, 아이고, 맛없어. 아이고, 맛없어. 먹지 마. 알았지?
왜 뭐가 맛없어?
안에, 안에, 안에.
아.
작은 꽃. <laughs> 잘 깼네. 랑아, 뭐하니? 응? 쿠키. 메이. <laughs> 없는 줄 알았어. 서울이. 데이. 어디 보는 거야? 에휴, 우리 꾸꾸는 잘 자네. 오, 진짜 크다. 잘했어. 옳지. 다 넣었어? 응, 이제. 우와, 아주 큼직. 왠지 꼬리가 빵빵하더라. 잘했어요. 방금 물 뿌려가지고 시원하게. 아니야, 안 와도 돼. 저쪽으로 가. 응.
옳지. 꾸꾸야, 일로와. 아이고, 이제 많이 커가지고 끼인다, 끼어. 응? 아이고, 얼굴은 애긴데. 잠깐 먹어. 아이고, 잘 먹네. 잘 잤어? 응? 더
It's me. Hi. I am always hungry.
우리 꾸꾸씨는 자다가 일어나서 아침밥 다시 먹는 중. 먹어.
친구들. 아이고, 아이고, 어디가? 거기 아니야. 코코야. 예, 부끄러.